찬송가 팔십오 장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말라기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이십팔 쪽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이십팔 쪽 말라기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치우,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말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은 다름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다시 회복하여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왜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므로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온전히 지켜야 될 예배가 소홀히 됐고 무시되었고 그 결과 나라가 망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 예배의 자리 성전까지 파괴되어 버렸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럼 왜 예배를 소홀히 했을까 하는 거죠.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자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자리, 그래서 하나님을 축복하시는 자리가 예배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왜 예배를 소홀히 했을까? 예배에 대한 기대가 없었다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나에게 허락하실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과 놀라우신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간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배에 대한 기대가 없습니다. 습관적인 예배가 되고 형식적인 예배가 되고 어쩔 수 없이 드리는 예배가 되다 보니까 예배에 대한 기대는 찾아볼 수가 없었고 그런 예배에 하나님을 경외함을 가진다 생각할 수도 없었다라는 거죠. 세월은 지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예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는 그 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예배드림을 통하여서 어떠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만약에 오늘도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 그저 습관적이고 형식적인 예배로 드리고 있다면 오늘 말라기의 책망을 받고 말라기서에서 책망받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아니 훨씬 그 이전에 나라가 망할 때의 그들의 모습과 다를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예배드린 이 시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내가 오늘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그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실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기대합니다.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릴 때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왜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이제 알았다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아브라함은 죽은 자 가운데도 그 이삭을 다시 살려내실 하나님을 기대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예배가 그런 기대가 있는 예배, 그래서 우리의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게 되면 너희 제사장들아 라고 말씀을 시작하죠. 이 장은 제사장들을 향한 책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제사장은 누구일까? 물론 구약의 시대에서는 예배를 맡은 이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제사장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바로 이 제사장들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말씀하신다, 아니죠. 명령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명령하신다라는 것은 명령을 지켜 행해야 한다라는 거죠. 명령은 우리가 그렇게 움직이고 변화되고 바뀌라고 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우리가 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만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라고 말씀하시죠. 듣지 않고 마음에 두지 아니한다면 그랬습니다.
듣고 그것을 마음에 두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되고 들려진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 됩니다. 마음에 둔다라는 것은 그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느냐, 그 말씀에 근거해야 되고 말씀을 떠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가는 겁니다. 그걸 마음에 두지 않으니까 그 우리의 삶에 어떤 결정이나 어떤 판단을 해야 될 때 내 기준이 먼저가 된다라는 거죠. 말씀을 내 안에 두면 내 삶의 기준은 말씀이 되는 겁니다. 말씀을 내 안에 담고 있으면 내 삶의 결정은 말씀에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듣지 않고 마음에 두지 않으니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그랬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도 하시지만 우리를 저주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우리를 미워하실 수도 있는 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선하신 분, 사랑의 하나님 맞습니다. 그러나 그 선하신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 그렇게만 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왜냐, 하나님과 우리는 언약의 관계입니다. 언약의 관계라는 것은 약속이에요. 사 절을 먼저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 너희가 알리라. 언약이라는 것은 계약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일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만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이 아니시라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책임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이 절 마지막에 다시 봅니다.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마음에 두지 않았다. 무엇을 마음에 두지 않은 거겠습니까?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마음에 두지 않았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려면 말씀을 듣고 그것을 마음에 둠으로 살아야 되는데 말씀을 듣지도 않고 마음에 두지도 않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마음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움직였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나 여러분들도 그러한 믿음의 모습을, 믿음의 그런 삶을 지켜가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말씀이 선포되어도 들리지 않습니다.
들어도 마음에 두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저건 나 상관없는 말씀이고 아, 나는 저렇게는 못 살아. 우리가 스스로 그렇게 판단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삼 절 봅니다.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의 얼굴에 바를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희생의 제물을 가지고 가는데 소나 양을 잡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게 되는데 그 안에서 나오는 부산물들이지 않습니까? 이건 뭐 버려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그걸 얼굴에 발라버리시겠다라는 겁니다. 똥은 쓸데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드려지는 예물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얼굴에 발라버리시겠다 말씀하시죠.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짐승의 배설물 같이 우리를 그렇게 대하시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천하보다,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설 때 그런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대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마음에 두지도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경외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렇게 돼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또다시 명령이라고 말씀하셔요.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 너희가 알리라 그러셨어요. 왜 레위 지파가 선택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권능 가운데 출애굽을 시켜주셨습니다. 그리고 광야로 들어갔죠. 그리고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계명을 주시는 그 자리에서 모세가 내려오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됩니까? 아론을 불러다 놓고 자기들의 금부치를 다 내놓으면서 그걸 가지고 뭘 만들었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그 앞에서 뛰고 이게 하나님이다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셨죠. 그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때 모세가 명령합니다. 이 하나님의 진노를 풀기 위해서 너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을 칼로 쳐야 된다. 그때 나선 사람들이 바로 레위 지파였다라는 것이죠. 말씀에서 벗어났을 때 정말 그 말씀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어떤 것이라도 잘라내야 된다면, 버려야 된다면 그 길로 가기를 우리가 힘쓰겠습니다. 고백했던 사람들이 레위 지파예요. 그 후손들이 오늘 본문에 책망받는 제사장들입니다. 왜 이렇게 변해버렸느냐 하는 것이죠. 팔백에서 천년의 세월이 지났는데 그 신앙이 이렇게 변질돼 버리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 그런 얘기하죠. 첫사랑, 우리의 처음 신앙, 젊었을 때의 그 뜨거운 신앙, 우리가 그런 생각을 또 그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신앙이 추억 속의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 목사님 그때는 젊었으니까요. 우리가 그렇게만 위로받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제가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 가끔 그런 얘기 드려요. 연세 드신 분들이, 아, 목사님 젊었을 때는 젊으니까 더 열심히 했었죠. 그런데요, 우리가 나이를 들어간다는 것은 바꿔서 말하면 천국에 돌아갈 시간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천국에 갈 시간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천국에 갈 시간이 점점 가까워지면 천국 가서 우리가 뭐 하겠습니까? 천국 가서 할 거 다른 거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 자리에 우리가 다시 서야 되는데 우리의 오늘의 삶이 어떠해야 하겠는가 하는 것이죠. 오 절 봅니다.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생명과 평강과 은혜를 주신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신의 형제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을 향하여 칼을 들고 달려나갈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그 거룩한 두려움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있을 때는요, 이렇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을 회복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에서 산다면 육 절의 말씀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죠. 칠 절에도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됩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지만 팔 절 보면요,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그랬습니다. 옳은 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삶인데 거기서 떠났죠. 떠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길로 이끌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길에서 떠나니 다른 사람들을 율법에 거스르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세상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한번 분명하고 제대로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이런 것이다라고 우리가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죠.
아멘.
아유, 목사님, 그건 뭐 목사님이나 그렇게 하고 장로님들이나 그렇게 해야죠. 아유, 우리는 어려워요. 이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 믿기로 결심했다면, 그리고 이 성전에 나왔다면 목사건 장로님이건 권사님이건 집사님이건 똑같은 자리에 있는 겁니다.
아멘.
왜냐? 우리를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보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아멘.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트렸다. 하나님과의 그 약속을, 하나님과의 그 계약을 깨트려 버렸다라는 거죠. 마지막 구절 보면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이상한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의 길을 지키지는 아니하는데 율법을 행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이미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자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제사 드리고 있는 거예요. 성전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파괴하도록 내버려 두신 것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성전에서 회복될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은 기대하셨더라는 거죠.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하나님의 그 기대가 깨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책망을 이들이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다라는 거죠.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구 절 마지막 봅니다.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목회자인 제가 두렵고 부끄럽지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교회 목사님 그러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요, 목사님이라는 어떤 그런 존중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럴까? 세상이 그렇게 변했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죄송하지만 목사인 우리가, 저가, 저나 또는 어떤 분들이 목사인 삶을, 목사로서의 삶을 온전히 지키지 않았기 때문은 아닐까. 세상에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목사로서의 삶을 온전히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된 것은 아닐까라는 두려움을 가지게 됩니다. 이 말씀은 목사인 저뿐만이 아니죠.
우리 장로님들도 권사님들도 집사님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지켜야 세상에서도 우리가 멸시당하지 않습니다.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달랐구나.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죠. 아유, 교회 다니는 사람이 더하더라. 교회 다니는 사람 뭐 그냥 그래, 똑같아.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어떤 교회, 어떤 성도들을 찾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을 찾지 아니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그들과 그 약속을 지켜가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신앙을 지켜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의 삶을, 긍휼과 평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먼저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약속 안에 거하게 하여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그 말씀의 길에서 벗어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오늘도 말라기의 말씀을 통하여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축복 안에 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는 우리 생극교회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온 마음과 온 정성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붙잡아 주시옵시고 성령님 시간 시간마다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의 자리에 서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